안녕하세요. 부동산 셀파입니다. 아파트 경매 권리분석 의뢰가 들어와서 경매 물건 권리분석과 현장 시세까지 경매 의뢰 물건 대행을 진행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뢰 물건은 경상북도 경산시에 위치한 성암타운입니다. 옥산동 성암타운 1층 108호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9,800만원이었는데 한번 유찰되어서 6,860만원의 최저가에 나온 물건입니다. 2021년 12월 14일에 입찰 진행 예정입니다. 권리분석을 의뢰하셔서 제가 이 물건은 등기부 등본 및 전입세대 열람 등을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입찰에 응하는데 권리분석상 문제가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깨끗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뢰자분께 신경 쓸 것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지 하나 조금 아쉬운 점은 현황조사서에 들어가 보니까 임차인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임차인이 최선 순위보다 뒤에 전입을 오셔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계십니다. 물론 입찰자 분이 낙찰이 되더라도 크게 뭐 인수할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만은 명도할 때 약간의 이사비 등이 조금 부담되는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 자, 이 물건의 주변 상황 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지금 여기 위치한 이 성암타운 이 지역입니다. 이 옆쪽에 삼산타운이 있고요. 바로 옆에 옥산 청구타운이 있습니다. 청구아파트. 그리고 여기에 장산초등학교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학군은 괜찮죠. 이렇게 나와서 나가면 여기 초등학교까지 아주 가까운 거리에 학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주거지역으로 잘 발달된 그런 지역 같습니다. 입찰에 들어갈 이 물건이 바로 여기 102동 이 아파트이고요. 102동의 이 108호 물건입니다. 전반적으로 물건에 대해서는 직접 현장에 나가서 의뢰자와 함께 현장 시세 등을 직접 조사하고 거기까지만 제가 의뢰자에게 진행을 시키도록 합니다. 입찰 금액 등은 의뢰자께서 직접 정하셔서 입찰에 응하실 수 있도록 사전까지만 제가 준비해 드리도록 합니다. 철저한 권리분석과 현장 시세까지만 알려드리고 입찰 금액 등은 의뢰자께서 직접 결정하셔서 입찰에 응하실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현장에 직접 나가서 임장활동 진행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부동산 셀파입니다. 오늘은 여기 지금 경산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경산시에 의뢰자로부터 위탁받은 경매 물건이 있어서 의뢰자의 이 경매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과 입찰 예정가 등에 대한 의뢰 물건을 조사하고자 오늘 현장에 직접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아직은 이 경매 물건 의뢰자가 도착을 하지 않아서 제가 미리 와서 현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2021 타경 3120번 경북 경산시 옥산동 885번지 성암타운 102동 1층 108호 물건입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다시피 이 물건은 이 지금 아파트 성암타운을 주변으로 건너편에 삼산타운이 있고요. 그리고 이 맞은편에 청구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현장지를 한번 둘러보니까 길 건너편에 5분 이내 거리에 장산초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어서 학군으로는 꽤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대구에서 직접 이 수성 IC를 거쳐서 지나서 이리로 쭉 내려왔는데 수성구와 인접성이 아주 좋고 또 여기 주변에 그 광역철도가 들어온다는 호재도 여기서 발견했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 때문에 의뢰자가 여기 물건에 입찰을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한번 그 아파트에 있는 우편함에 가서 한번 확인도 해보고 또 그 안에 세입자분이 살고 계셔서 직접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방금 102동 1층 108호에 가서 들러봤는데 지금 폐문 부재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 아무도 안 계셔서 세입자를 직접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편함에 그 보니까 직접 살고 있는 분과 그 우편함을 보니까 그 와 있는 여러 가지 편지가 그 수신함이 일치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시 한번 저 물건지의 관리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관리사무소에만 들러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관리사무소 앞입니다. 예, 관리사무소에 들렀는데 관리비 미납은 전혀 없었습니다. 예, 다행스럽게도 관리비 미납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공인중개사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이제 경매 입찰자 되실 분이 오셨기 때문에 한번 왜 이 물건에 입찰을 하시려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 물건 왜 입찰하려고 하시죠?
아, 일단 주변 학군이 너무 괜찮고 교통도 편리한 데다가 교통 호재도 또 있다고 해서 네.
예, 그리고 무엇보다 아마 이 지금 요즘 아파트 경기에 비해서 또 한번 유찰된 가지고 이 가격적이면 또 상당히 제가 볼 때 메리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현장 주변에 현장 시세도 한번 둘러보고 한번 입찰자분께서 어느 정도 가격에 현장 시세와 맞게 입찰에 응하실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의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